은혜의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7월 27일 화요일 새벽 기도회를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22장, 찬송가 322장입니다. 1절 3절 부르시겠습니다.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 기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의 아려 시기와 미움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이 홀로 섬기는 천국을 어서 이뤄 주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10장 28절로 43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0장 28절로 43절의 말씀을 가지고 제가 말씀이 길기 때문에 바로 본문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이 아모리 족속을 격파한 여세를 몰아서 가나안 남부 지역을 완전 정복한 사실을 보도하고 있는 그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이 가나안 남부에 있는 성과 그리고 왕들을 차례대로 치게 되는데, 여러분 29절에 보시면 거기에 보면 림나와 싸워서 승리를 하고, 그리고 32절에는 라기스, 그리고 33절에는 게셀, 그리고 34절에는 에그론, 그리고 36절에는 헤브론, 그리고 38절에는 드빌 등을 쳐서 정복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가나안 남부 지역을 다 정복할 때까지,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그 약속하신 땅을 차지하기까지 중단 없는 전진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그 하나님의 도우심은 단지 일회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승리할 수 있도록 가나안 땅을 완전 정복할 수 있을 때까지 하나님은 도와주셨다라는 의미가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증명해 주는 말씀이 30절과 32절의 말씀인데요. 여러분, 30절의 말씀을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그 성읍과 그 왕을 이스라엘의 손에 붙이신지라. 칼날로 그 성읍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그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러분, 32절의 말씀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라기스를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신지라. 이튿날에 그 성읍을 점령하고 칼날로 그것과 그 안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였으니 립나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그리고 42절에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남부 정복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도와주셨고 하나님께서 싸워주셨기 때문에 가능할 수 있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42절의 말씀도 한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으니라. 자신의 인생의 전쟁을 쉬지 않았고 또 패배하지 않았던 여러분, 다윗이 젊은 날에 그 첫 전쟁을 하기 전에 고백했던 그 말이 있습니다. 사무엘상 17장 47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은 전쟁은 여호와께 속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전쟁에서 나갈 때마다 늘 승승장구했지만 그가 고백했던 것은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다윗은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어떤 자신의 지략이나 어떤 자신의 그 힘과 능력으로 승리했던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에 의해서 승리할 수 있었다라고 다윗은 고백했던 것처럼 오늘 42절의 말씀도 보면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남부에 있는 그 사람들과 전쟁을 하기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해서 싸우시고 그리고 승리하도록 인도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믿는 자의 편이 될 뿐만 아니라 믿는 자들을 위해서 항상 믿는 자들의 삶을 승리하는 삶으로 이끌어 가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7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삶에 늘 이길 수 있도록 승리케 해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토록 잔인할 정도로 가나안 남부 지역에 있는 모든 왕들과 그리고 가축까지 진멸하라고 명령하신 이유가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그 이유는 그들이 범죄함으로 그 땅이 더러워졌기 때문이었습니다. 가나안 남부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그 땅에 살면서 온갖 음란한 행실과 복술과 요술과 무당과 박수 등 이교도적인 우상숭배를 그들이 밀접하게 관계를 가지면서 엄청난 죄를 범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죄에 대한 대가로 오늘 지금 승리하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이러한 죄에 대해서는 용납하지 않으시고 용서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는 이 불신과 우상숭배로 가득 찬 이 세상에 대한 그 죄를 멀리할 뿐만 아니라 경계하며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더 돌아보며 철저하게 지은 죄에 대한 회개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를 믿으면서도 여전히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도록, 아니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엄청난 은혜와 축복을 누리지 못하도록, 제대로 누리지 못하도록 우리의 발목을 잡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죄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안에 죄의 사슬들이 온전히 끊겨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믿는 자에게 주시는 그 영적인 축복과 은혜를 마음껏 누리는 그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영적 전쟁의 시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싸움을 해야만 하는 그런 영적인 군사로 우리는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중부와 그리고 남부, 북부, 앞으로 가나안 땅을 지배하기 위해서는, 차지하기 위해서는 그 땅에 있는 사람들과 싸워야 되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군사로 부름받은 우리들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가기 위해서는 싸움을, 영적인 싸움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영적인 싸움을 하기 앞서서 우리가 돌아봐야 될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죄의 사슬들, 여전히 죄의 노예가 되어 살아가는 것들이 있다면 그것들을 단절시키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더 겸손하게 철저하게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건대 영적 전쟁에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영적인 군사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 하루도 죄를 경계하고 죄를 멀리하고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래서 승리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영적인 군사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잘 무장되어져서 영적 전쟁의 한복판에 서 있는 우리가 사단 마귀로부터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는데 그 도우심은 일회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아니 세상 끝날까지 우리를 도우신다라는 사실을 만으로도 하나님 기뻐하며 감사하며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의 신앙의 발목을 붙잡고 있는 죄의 사슬로부터 끊어주시고 우리의 속사람이 새롭게 거듭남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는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언행 심사를 통해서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 되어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과 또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기도 제목들 가지고 기도하시고, 그리고 오늘 하루도 삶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